안녕하세요. 수학이 지금 형호쌤이에요. <laughs>
와.
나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 형호쌤이에요. 이제 부끄럽지가 않아. 나 지금 질문 이거 안 먹어. 나 지금 3번을 질문했어? 근데 보시면 그냥 뭐 가볍게 한번 볼게요. 현재 지금 니네가 공식은 다 배웠잖아. 근데 아직 실전 문제 많이 안 풀었잖아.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도 실전과 공식과의 차이점이 뭔지 판단해보라고. 봐봐. 일단 제 경우로는 10번까지는 거의 공식만 있으면 풀 수 있는 게 많아. 근데 10번과 20번 사이는 이제 변형 모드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질문들이 다 10번 때 겁나 많은 거지, 이게. 변형이 좀 안 되니까. 일단 어차피 편해자면서 다 배우실 건데, 자, 지금 두 점을 잇는 선분 AB, 그죠? 이거를 3대1로 내분하는 점이 여기 위에 있다. 그죠? 근데 너무 상황이 뻔하지 않습니까? 이건 공식 몰라 지금 질문하시는 거야, 지금. 왜냐면 이거 3대1 내분점 구했어. 근데 여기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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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그럼 대입하면 끝나는 거야. 이해합니까? 이거, 그러니까 이런 건 공식을, 선생님 저 공식 안 하는데 실수했어요. 공식을 연습을 통해서 실수가 안 생기게 해주셔야 돼. 그런 실수는. 자, 갑니다. 아, 그러니까 일단 내가 요거를 3대1로 외분이야, 외분. 그러면 m 빼기 n분의 mx2 18 빼기 nx1 2, m 빼기 n분의 mi2 6 빼기 ni1. 자, 이해했죠? 그럼 얼마냐? 2분의 16이니까 8, 2분의 15, 8,5죠? 됐지? 이제 이 점만 여기 위, 위, 위 대입하면 A를 구할 수 있죠. 되겠니? 아, 제가 걱정하는 건 뭐냐면 복습을 안 하시면 기억나죠? 제가 지금 시험 본 거 또 시험 보는 거 나중에 모아서. 그죠? 그러니까 지금 배운 걸 안 틀리게 하는 게 또 중요한 거야. 어? 나중에 또 틀리면 진짜 답 안 나와. 자, 7번이었네요. 이것도 이제 실전용인데 평면 위에 네 점으로 평사를 만들기 바래. 지금 얘기하는 게 결국 케이스별로 다 들어있어, 헌해자에. 또 소개하겠지만. 자, 지금 근데 우리가 기말고사 범위는 대부분 그림에 관련되거든. 잠깐만, 나 마이크 안 찼네? 좀 할 게 많아. 켜놓긴 했어. 자, 이제 링크방, 아무튼 링크방에 올릴 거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뭐야? 그러니까 기말고사는 대부분 그림에 관련되기 때문에 얘도 그림 문제 아니야, 그림 문제. 자, 평행사변형이요. 일단 그려봐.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이, 원래는 뜻이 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할 때. 그죠? 그 특징이 어때? 길이가 똑같아. 그리고 길이가 똑같아. 그리고 중2 때 배웠을걸? 대각선이 몇 개 있어? 당연히 두 개 있지만 이 대각선들은 서로 다른 걸 이등분한다는 특징이 있어. 그러니까 요 대각선은 이 대각선의 길이도 이등분하고 이 대각선은 이 넓이도 이등분하는 거야. 이해하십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그러하겠지만 우리 그 파포스 정리 있지? 중선 정리. 여기서 많이 쓰인단 말이야. 이게 딱 중점이기 때문에. 요 삼각형에서 말 응용 모드라면. 아시겠지? 자, 일단 요런 건데 지금 뭐 정해진 건 없잖아요. 그냥 제 마음대로 이걸 A, B, C, D라 합시다. 얘가 마3, 마3이고 얘가 1마이고 돌려 써야 돼. 얘가 6방이고 얘가 A, B인데 나는 지금 얘가 필요해. 그죠? 자, 이건 뭐 기본 케이스인데 평사에서는 대각선의 교점이 일치한다. 핵심. 즉 뭐야? AC의 중점과 BD의 중점은 같죠, 무조건. 이 그림의 특징을 푼단 말이야. 오케이? 외워도 좋고. 그러니까 AC 중점은 우리 중점 구하는 공식은 평균. 그러니까 좋아자. 이 AC의 중점은 2분의 마3 플러스 6, 2분의 3 플러스 빵. 자, 이번에는 BD 중점은 자, 2분의 A 플러스 1, 2분의 B 빼기 2. 됐습니까? 그럼 AB 구했죠? 자, 이 문제도 그냥 기본 문제야, 기본 문제. 아시겠죠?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번 때 갈 건데. 자, 이 문제가 일단 실전을 생각하고 그림같이 최고차항이 1이야. 9번도 있어? 자, 지금 이 문제가 우리 이제 그 공식에 나왔던 거지? 그죠? 최근에 배웠던 K값에 관계없다 K항등식이요. 그럼 저거를 전개해서 K가 있고 없고. 빠르게 할게. 2xk니까 2x, ky니까 yk, 빼기 1k, k가 있는 거, k가 없는 거, x 빼기 y, 그 다음에 플러스 2.
자, 요 녀석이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려면 얘가 0 되고 얘가 0 되면 연립방정식으로 P란 점이 나오죠. 그죠? 일단 구해볼게. 2x 플러스 y 빼기 1은 0이고 x 빼기 y 플러스 1은 0이죠. 자, 연립하는 거는 문자 줄인 거니까 둘을 자, 더해버리면 3x에다가 지우고 플러스 1. 좀 잘하고 있지? 분수야 하필이면. 그러면 x값이 얼마냐? 넘겨서 마이너스 3분의 1인 거죠. 맞나요? 이상 말리세요. 자, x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면 이걸로 할까요? 자, y는 x 플러스 2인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니까 3분의 5인 거죠. 그래서 y가 3분의 5. 결국 지금 뭡니까? 지금 요걸로 이제 P가 구성이 되는 거지. 그죠? P까진 구했는데 문제에서 P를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하냐? 그려. 그리시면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5쯤 이 점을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하면 얘지. 그러니까 Y는 3분의 5인 거죠. 아마 여기까지 풀었는데 안 된 분 있지? 그죠? 잘 하세요. 이제라도. 자, 다음에 10번. 이제 쭉 설명하는 거죠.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숨차. 아무튼
선생님, 그게 답이에요?
뭐가요?
아까 y는 3분의 5가 답이에요?
네. 쟤 이상해. 자꾸 불러. 어? 자, 이번엔 말이죠. 그림과 같이 최고차항 1, 2차 함수가 있는데 둘의 차가 4래. 그죠? 근데 좀 센스 있게 말이야. 센스 있게. 뭐 굳이 이거를 야 이거 두 개 있네. 잠깐만 나 배웠는데. 그러면 최고차면 뭐 잠깐만 이게 2차니까 fx를 뭐 x제곱 최고.